안녕하세요. 엄청 멋지게 세팅해 놓으셨네요. 엄청 멋지게 세팅해 놓으셨네요. 아, 여긴 징백이구나. 안 되겠네. 입질 좀 받으셨어요? <laughs> 많이 낚으세요. 볼락이다, 볼락. 볼락. 저도 학공치 낚으러 왔는데 올라오는 거예요, 요즘에. 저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여기.
전화 뽑으는 전화 안 잡아봤습니까, 여기서?
여기 오늘 처음 왔어요, 저희. 딴 데서만 놀다가.
사람들이 엄청 많이 떠나보는 거니까 많이 많이 걸려요.
아. 이제 좀 깨맣다, 근데. 이번 왔어. 걸리지 말고 잘 올려. 놀래미. 조금 크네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유, 그 실력이 좋으시네요. 지금 이 환경에서 낚아내시고.
에이, 뭐.
<laughs> 이 사이즈 괜찮은데?
그냥 집에 가려니까 나왔네.
좀 더 하다 가는 거야, 그러면.
아, 아니요.
이거.
정리하죠.
조사님 많이 낚으세요. 네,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네. 많이 낚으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많이 잡으십시오.
많이 낚으세요. 네, 많이 낚으세요. <laughs> 네, 저 갑니다. 무게 너무 안 크네요. <laughs> 야, 학공치하고 조심, 낚시 조심. 오,
저쪽으로 올라가.
그것도 엄청 위험한데. 한 미끌리면 끝인데 저거. 우와, 저기를 저렇게 걸어간다고. 우와. 우.
저기는 못 가겠다. 도저히 못 가겠다. 여기도 학공치 터지고. 여기 학공치가 여기가 더
이게 잘 올라오나?
이렇게 바로 올라온 것 같지 않은데?
여기도 그렇게 잘 올라오는 것 같진 않다. 응? 올라오네. 야, 잘 올라온다.
중간중간 계속 올라오네. 저기도 올라오네.
아주 잘 올라오고 있어.
아까 저기보다 여기가 더 잘 올라오네. 틈이 없겠다.
막 쭉쭉 올라오질 않는다.
낱말이, 여기도 낱말이.
원래 여기 대항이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학공치가 다 죽었네.
이거 다 집에 가셨습니다. 전부 저쪽에도 이쪽에도 다 집에.
맞죠, 맞죠. 저쪽에도 원래 사람들 진짜 쭉 서 있는데 오늘 조황이 오늘 대항은 별로구나. 아이. 저쪽에서 사람이 아무도 없네. 신기하네. 왜 딱 여기는 오늘도 안 들어오고 딱 저기만 막았을까, 맞죠? 여기 딱 다 붙을 만한데.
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천성항에 올라오대요. 천성항 방파제에.
거기 뭐 어디예요?
다른 낚시 하시잖아요. 학꽁치.
저희 전어. 아, 그 학꽁치 와야?
저 학꽁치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근데 네, 보고 왔어요. 저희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저 대항해도 갔다 오고 지금
아, 그랬구나. 우리 전어 잡으려고
요쪽에서 올라오니까 맞죠?
올라오는 거 봤어요.
아니요, 지금 방금 지금 왔어요.
아,
야, 저긴 뭐가 올라오는가 보다. 테트라에는 뭐가 올라오는가 보네요. 사람들이 많네. 원래 제가 저쪽에 자주 가거든요. 저 안에 갯바위 쪽에.
아, 그래요?
예, 졸로 예, 타고 들어가시고.
저희는 요 중간에 잘 가는데.
아이고, 많이 낚으십시오. 오늘 여기서는 꼭 멋진 조과 하고 가십시오.
네, 그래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많이 잡으세요.
가세요.